아보카도 제대로 먹는 황금법칙 세 가지. 아보카도 지방 덩어리라고 피하고 계신가요? 여기 아보카도를 제대로 먹는 사람만 알고 있는 황금법칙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뱃살 빼려면 아보카도를 드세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서 비만인 백오십오 명이 아보카도를 먹었더니 복부 내장지방이 감소했습니다. 아보카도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지방 연소를 돕기 때문입니다. 둘째, 식사에 아보카도를 곁들이세요. 영양저널 연구에서 아보카도를 식사에 곁들였더니 포만감은 이십육 퍼센트 증가하고 식욕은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보카도 속 올레산이 몸속 지방을 태워주기 때문입니다. 셋째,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추가하세요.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 연구에서 아보카도와 샐러드를 함께 먹었더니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최대 열다섯 배 증가했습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채소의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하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를 꾸준히 먹는 습관으로 뱃살과 영양 흡수를 지켜보세요.